파인힐스 씨씨 파인코스 일 번 홀 파포 홀입니다.
이 홀은 티샷보다는 세컨 샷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린을 놓쳤을 때 어프로치 샷, 그것 또한 신중하게 공략을 해야 됩니다.
프로님도 떨려요?
떨려요, 저희도.
아,
네.
음, 이보다 더 큰 대회
설마. 그냥 하는 소리죠.
아니에요, 저희도 떨려요.
많은데 뭐 이건 이벤트잖아요.
그래요?
네. 이런 게 더 떨려요, 시합보다.
이건 아무, 이런 건 안 떨리겠지.
아,
이런 게 더 떨려요, 그래요.
그래요?
이런 거 못 치면 저희는 완전 잘 쳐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더 심해요, 이런 거.
아, 그래요?
음.
자, 일 번 홀 프로골퍼 팀은 강다나 프로의 티샷으로 출발합니다.
샷!
언니, 일단 일 번 홀 치고 많이 나갔는데.
지나갔어.
여성 챔피언 팀의 티샷은 유지민 선수가 준비합니다.
유지민 선수는 티샷이 참 길어요.
네.
다른 여성 아마추어보다 거리가 한, 한 이십 미터 더 멀리 간다고 볼 수 있죠.
음.
Good shot!
와, good shot!
샷!
오!
어, 샷이 참 깨끗하죠. 페어웨이 한가운데 잘 떨어졌습니다.
네.
나보다 멀리 가시는 것 같아.
야, 엄청 잘 치시네.
우리 앞에서 치잖아요.
예, 우와.
<laughs> 김하늘 프로가 놀랬어요.
어, 거리, 어, 거리 많이 나간다고 하시던데.
와, 잘 치신다. 저만큼 가시는 것 같은데?
아마추어 프로의 샷을 한번 볼까요? 유지민 선수와 강다나 프로. 탑이 똑같죠? 탑이 오버되지 않고 아주 일직선으로 잘 올라갔습니다.
네.
내려올 때 무게중심 왼쪽에 있고 양쪽 어깨는 다운, 오른쪽에 다운돼서 공 끝까지 보고 팔로우. 아, 좋습니다.
김하늘 프로의 두 번째 샷.
<laughs> 잡아당겼어요. <laughs> 아, 김하늘 프로. <laughs>
언니, 그거 안 갈 것 같았는데 왜 그걸 쳤을까요?
표정 봐.
아니, 안 갈 것 같으면서 그거 치는 이유가 뭐예요?
안 갈 것 같았어?
여성 챔피언 팀의 두 번째 샷인데요. 네, 자, 두 팀 다 그린을 놓쳤고요. 그린 주변에서 다시 공략합니다.
뭔지 알지? 어, 퍼팅한 사람이 느끼잖아요.
강다나 프로가 이제 세 번째 어프로치를 할 거고, 저쪽 아마추어는 유지민 선수가 이제 어프로치를 할 겁니다.
네.
프로 아마추어의 어프로치 샷을 한번 자세히 봐도 도움이 될 거예요.
네. 강다나 프로의 세 번째 샷 십육 미터가 남아있네요.
더 가! 더 가!
아이고.
더 가. 잘했어.
조금 짧았습니다.
아.
그린이 좀 무거워요.
네.
네, 본인 생각하는 것보다 덜 굴르죠.
왼쪽으로.
유지민 선수는 늘려갈 거려. 거의 런닝 어프로치를 많이 합니다.
아, 잘했다.
아, 좋습니다.
오케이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우, 프로님들 멋있다.
컨시드 좋으니까 멋있다고. <laughs> 이렇게 되면 김하늘 프로가 좀 부담스러워요.
그냥
네.
여유 있게 시작했다가 어 아마추어들이 너무 잘, 잘하니까 조금 부담스러울 겁니다.
이런데 잘못 쳤는데 튀어서 들어갈 수도 있어.
네, 김하늘 프로의 파펫인데요. 놓치게 되면 이 홀을 지게 되죠.
역시 역시 야 역시
와, 나이스.
프로는 프로예요.
아니, 이만한 거리가 그렇게 자신 있다고?
네.
<laughs> 아니, 그렇게 쉽게 넣는다고요?
아니지. 못 넣으면 그냥 지는 거니까 친 거지.
대박이다, 언니. 아니, 그래도, 아니, 너무, 아니, 나는 언니가.
어차피 못 넣으면.
야, 가장 어렵다는 거리죠.
언니 완전 짱이었어. 아, 너무 좋다.
오늘 나 이, 이틀 만에 지금 처음으로 프로다운 샷을 한 번 한 것 같아. 저 퍼팅.
언니, 제가 오늘 기회를 많이 드릴게요.
어, 욕할 뻔했어 지금.
어, 아니, 제가, 야, 역시 김하늘이다. 이거를 내가, <laughs> 내가 이거를 진짜, 언니를 내가 오늘 높여드릴게요.
또 욕할 것 같다고. 하지 마. 아니야.